오늘 대리님이랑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토캠핑 가려고 했는데 오늘 출장 왔는데 또 일이 너무 커져가지고 좀 많이 늦게 퇴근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가 뭐 광주 도착하면 한 일곱 시 반 정도 될 것 같고, 집에서 짐 싸가지고 가면 한 여덟 시 한 반쯤에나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근데 그때 도착하면 사실 너무 피곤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약속해가지고 이미 저희 하회장님께서는 이미 세팅하고 혼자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거든요. 그쪽 가가지고 아, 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주에서 이제 광주로 왔거든요. 근데 저 우중 캠핑 하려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비가 안 와요. 저 진짜 날씨 요정인가 봐요. 어떻게 여기 장마에 비 온다고 써져 있었는데 또 제가 오니까 비가 안 올까요? 비가 와야 우중 캠핑도 하고 하는데 뭐지? 집에 가서 짐 정리, 아, 짐 빨리 싸가지고 나와서 바로 시민의 숲으로 캠핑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늦게 와버린 것 같아요. 우리 대리님은 지금 주무시고, 아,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. 어? 너무 늦게 와버렸. 우리 대리님 이렇게 기다리고 있네요. 저 빨리 텐트 치고 오겠습니다. 어. 우리 대리님이 또 이렇게 클라우드까지 다 사놓고 제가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또 사랑 아닙니까 이게.
나 해왔지.
제가 오늘 좀 많이 늦었는데 또 대리님이 용서해줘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
아유.
오늘은 진짜 우중캠이에요. 타프도 없어요. 빗소리 들으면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배고프니 빨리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대구에선 뭉티기, 전라도에선 생고기, 생고기 먹도록 하겠습니다.
생고기. 생개기.
계기, 생계기.
생개기.
그래서 우리 아, 회, 회야?
내가 회 던져줬구나 아까. 광어회 하나.
아, 그래, 광어다. 그 바닷거에 바다괴기.
네, 국산이요.
왜?
음에 가져가면서.
음에. <laughs> 다 먹고 족발 시켰는데 와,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저희 서비스도 하나 주시고 오히려 술이 부족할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사고입니다, 사고. 네, 잘 먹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족발 다 먹고 정리했는데 아, 배가 너무 부르네요. 맥주 먹어서 그런가. 날씨는 선선해요. 비도 내렸다 안 내렸다 하는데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. 이제 라면 먹으려고요. 와요, 불 빨리 끄, 이게 물 빨리 끄는 거 봐. 기가 막힙니다. 지금 이 트란지아 이십오 사이즈에 지금 라면 두 개 넣었더니, 이십칠 사이즈에 라면 두 개 넣었더니 살짝 빡세긴 하네요.
이십칠, 이십칠. 딱 들어가긴 해.
아, 딱 들어가긴 한다. 오늘도 어김없이 탱탱 부었는데요. 음, 아침에 까치 소리들 때문에 깼어요. 한 여덟 시 넘었고 그래도 한 일곱 시간 이상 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안대랑 귀마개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.
안락에서 안락하게 잤습니다. 비 왔는데 비방울 하나도 안 떨어졌고 우리 대리님 지금 아직 잘 자고 있습니다. 아휴, 좋네요, 좋아. 성충인가? 만지면 따갑겠죠? 커피입니다. 코젤 다크 아닙니다. <laughs>
계피깔 어디 있어?
텐트를 정리하면서 육수를 흘리고 있습니다. 뚝뚝뚝 떨어지는 육수. 오늘 <laughs> 폭염주의보네요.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무슨 폭염주의보일까요? 정리까지 완벽하게 하고 저희 이제 가려고요. 오늘 여기 광주 시민의 숲 캠핑장 엄청 가까워가지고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. 항상 좋다는 말만 하는데 여기 근데 사실 바퀴벌레가 좀 많아요. 거미도 많고 바퀴벌레 오늘 한 열 마리 죽인 것 같아요. 아, 오늘 이렇게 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요.